이시영 시인의 시집 하동에 나오는 시자 누나라는 시를 읽겠습니다. 요거는 산문시로 조금 깁니다. 전주시 우아동 살 때 김순경 집 딸 시자 누나. 새벽이면 제일 먼저 일어나 고개를 갸웃하고 우리 집 우물에 긴 두레박줄 내려 물 길어갔지. 첫살이 내린 인후동 고개 넘어 젠걸음으로 학교 갈 때도 역시 고개를 갸웃하고 무거운 책가방 들고 걷던 전주 여고생. 3년 동안 이웃에 살면서도 단 한마디 나눠본 적 없지만 나는 눈 감고도 누나가 지금쯤 어디를 지나는지 훤히 알 수 있었지. 장작짐 실은 말들이 더운 김 내뿜으며 시내로 향하던 길, 도마다리 성황당 고개 넘어 철뚝길, 그리고 병무청 사거리 지나 풍남동. 그러나 누나에게 딱 어울린 길은 밭둑에 자운영 자옥하던 인후동 들머리 언덕길. 꼭 그맘때면 고등국어 1과 도시락을 실은 국어 선생님이 자전거를 끌고 나타나곤 했다. 학교에서 돌아오면 담도 울도 없는 마당에서 빨래하고 밥 짓는 연기 피워 올리던 누나, 덩치 큰 아버지가 술 냄새 풍기며 간혹 집안을 들었다 놓는 날이면 어린 동생을 안고 돌아서서 하늘만 보던 하얀 이마. 이튿날 새벽이면 양철 두레박 떨어뜨리며 말없이 깊은 물속을 들여다보다가 이내 끙 하고 시원한 물을 길어 머리에 이곤 했다. 딱 한 번 하교길에서 만났던 곳이 시내가 끝나는 과수원집 좁은 논두길. 서로 마주치지 않으려고 서두르다가 그만 정면으로 부딪히고 말았다. 향긋한 머릿내였던가. 순간 시자 누나가 내 몸에 엎드려지며 풍기던 뜨겁고 알싸한 그 내음새는. 이렇게 됐습니다. 두 연으로 되어 있습니다. 짤막한 풍경에 대한 묘사입니다. 누나라고 했으니 이 시인보다 나이가 얼마나 더 됐을까요? 그렇게 많이 더 먹지는 않았겠죠. 두세 살, 한두 살 정도겠죠.
자기네 집 우물에서 물을 길러 갔다고 하니까 그 동네긴 동네인데 모든 집에 우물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서 그래도 넉넉하게 살았던 이 이시영 시인 집에 이 김순경 집 딸이 물길로 다녔던 것 같습니다. 그 아래채에 살던가 그런 건 아니겠죠. 그런 것에 대한 설명은 없네요. 시자 누나의 이름이 참 특이하네요. 시자 누나. 이 사춘기 요 남학생 이시영 군에게 시자 누나는 요 시의 마지막 표현에 나와 있듯이 뜨겁고 알싸한 그 내음새로 남아 있습니다. 그때는 참 그 시절 중고등학교 남학생 여학생 사이에서의 느낌은 아주 특이하죠. 예. 이 시자 누나가 김순경 집 딸이네요. 새벽에 제일 먼저 일어나 그는 어머니가 안 계셨던 것 같습니다. 어머니가 계시면 이 딸을 새벽에 이렇게 물길로 보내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. 되게 살림살이를 이 딸이 한 것 같은데, 이 딸이 김순경 집 딸이고 어머니가 없다, 없는 것으로 추정됩니다. 새벽에 제일 먼저 일어나 교회를 고개를 갸웃하고, 갸웃한다는 건 똑바로 들지 못하고 옆으로 약간 누인다고 하는 건데, 편안하지 않은 태도죠. 긴 두레박줄 내려 물 길어 갔다, 물 길어 갔다, 두레박줄. 참 이런 장면들은 지금은 없습니다. 저도 어렸을 때 펌프질은 아주 많이 했고요. 두레박줄도 했습니다. 아주 어렸을 때는 두레박줄, 우리 동네에 서울이지만 두레박으로 했고, 조금 지나서 펌프물 또 하고요. 그랬습니다.
기억이 정확하게 안 나네요. 동네가 같이 쓰는 펌프나 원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첫서리 내린 인후동 고개 넘어 쟁걸음으로 학교 갈 때 고개를 갸웃했다. 무거운 책가방 들고서 전주여고 다니면 공부를 꽤나 잘했던 것 같습니다. 전주여고. 3년 동안 이곳에 살면서도 말을 나눠보지 못했다고 하네요. 그래도 누나가 지금 어디 가는지 정확히 알 수 있었다고 하니 이시영 군에게 시자 누나는 참 아련하고 애틋하고 참 좋은 느낌으로 남아 있습니다. 여기 말들이 마차를 끄는 말들 더운 김 뽑는 모습도 나오고요. 성황당 고갯길, 철도길도 나오고요. 병무청 지나는 풍남동, 학교까지 가는 그 길거리 풍경들을 이 몇몇 단어로 다 묘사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 누나에게 가장 어울리는 길이 자운영 자욱하다. 자운영 뭐죠? 자운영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자운영이라 물론 당연히 꽃 이름 같긴 한데 참 다시요. 자운영. 예, 자운영. 연화저 홍화채 쇠미제 화생이라고도 한다. 중국 원산으로 논밭 풀밭 등에서 자란다. 밑에서 가지가 많이 갈라져 옆으로 자라다가 곧게 서서 높이 10 내지 15cm가 된다. 줄기는 사각형이다. 이 꽃이 보입니다. 예쁘네요. 네. 자운영이 자욱하다. 뭐 여러 개 나 있으면 자욱해 보이겠네요. 네, 그게 이 시자 누나에게 잘 어울린다고 합니다.
학교에서 돌아와서 이제 또 마당에서 빨래도 하고 밥 짓는 연기 피워올리던 누나 참, 이 시자가 전주여고 다니면 나이가 16, 7살밖에 안 됐을 텐데 살림을 다 했군요. 담도 울도 없다. 담하고 울하고 똑같은 거 아닙니까? 근데 왜 담도 울도 없다고 합니까? 표현을 울타리 할 때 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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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이라. 울타리예요. 담도 울도 뭐 똑같은 얘기인데 담도 울도 없는 마당에서. 예, 아버지가 술 냄새 갖고 피우신다고 하네요. 어린 동생을 안고 돌아서서 하늘만 보던 하얀 이마. 참 이 시영군이 그 누나의 행동거지를 아주 세밀하게 관찰했군요. 짝사랑한 것 같습니다. 그녀의 하얀 이마까지 보니까 엄청 관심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에피소드가 하나 나옵니다. 마지막 장면이네요. 하굣길에서 만났는데 하굣길이면 서로 같은 길을 가야 되는데 오가는 것으로 보여요. 딱 한번 하굣길에서 만났던 건 시내가 끝나는 과수원집 좁은 논두길, 서로 어떻게 마주보고 오는데 서로 어색했던 것 같습니다. 마주치지 않으려고 서두르다가 이런 건 정말 많이 있죠. 그만 정면으로 부딪히고 말았다. 그럴 수 있습니다. 이런 건 많이 있어요. 요 시의 마지막 장면이 클라이막스네요. 향긋한 머릿내였던가. 순간 시자 누나가 내 몸에 엎어지며 풍기던 뜨겁고 알싸한 그 내음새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시영군이 특별한 경험을 한 것 같습니다.
이 두 연인데 두 번째 연만 읽고 마치겠습니다. 제목은 시자 누나입니다. 학교에서 돌아오면 담도 울도 없는 마당에서 빨래하고 밥 짓는 연기 피워 올리던 누나. 덩치 큰 아버지가 술 냄새 풍기며 간혹 집안을 들었다 놓는 날이면 어린 동생을 안고 돌아서서 하늘만 보던 하얀 이마. 이튿날 새벽이면 양철 두레박 떨어뜨리며 말없이 깊은 물속을 들여다보다가 이내 끙 하고 시원한 물을 길어 머리에 이곤 했다. 딱 한 번 하굣길에서 만났던 곳이 시내가 끝나는 과수원집 좁은 논둑길. 서로 마주치지 않으려고 서두르다가 그만 정면으로 부딪히고 말았다. 향긋한 머릿내였던가. 순간 시자 누나가 내 몸에 엎어지며 풍기던 뜨겁고 알싸한 그 내음새는.